드디어 포천에도 전철이 들어온대. 그간 포천에 전철 없던 거 알고 있었어? 버스가 유일한 대중교통 수단이었어. 정말 교통이 열악하지? 그간 시민들이 철도 좀 놔달라고 놔달라고 목소리를 높여왔지만 쉽지 않았어. 예비타당성 조사가 정부 심사를 통과하지 못했거든. 예비타당성 조사가 뭐냐고? 큰 세금이 드는 사업을 진행하기 전에 돈을 많이 쓸 만한 사업인지 아닌지 보겠다는 거야. 하지만 포천 시민들은 포기하지 않았지. 포천 시민 13,000명이 서울 광화문까지 가서 시위를 한 거야. 시민 1,000명은 삭발까지 했어. 이렇게 간절하게 외친 덕분인지 드디어 전철 7호선이 성큼 다가온 거지. 2027년이면 들어오게 될 7호선. 2시간 반 걸리던 서울 나들이 이제 1시간이면 가능하대. 시민들 기대는 어떨까?
시간에 그 수도권에 진입할 수 있다는 데에 대해서 너무 기쁩니다.
기쁘지요. 여태껏 한 70년이라는 세월을 핍박만 받고 진짜 여긴 살 곳이 아니라는 곳으로 낙후되어 있어서 희망이라는 게 보이고 내일이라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사업성이 낮은 곳에 세금을 쓰는 것이 예산 낭비 아니냐는 우려도 있지만 사격장 피해에 개발 제한까지 67년간 국가안보를 위해 희생해온 포천. 철도를 시작으로 새로운 경제 발전을 꿈꾸는 포천. 계속해서 지켜볼게.